백핸드 커트만 해요. 백핸드 커트만 하고, 커트하고 오른발 잡아서 탁 던져 올려. 자세 좀 낮췄다가 위로 걸면서 준비. 오른발 한번 잡아놓고 점프해요. 점프. 힘 빼고 있다가 공 거리 잘 맞추고 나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팔꿈치를 조금 편안하게 해놨다가 팔꿈치를 편안하게 했다가 탁 접어 올려요. 이렇게 커트 이렇게 이렇게. 팔꿈치를 조금 폈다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팔꿈치를 약간 폈다가 탁 접어 올려요. 이렇게. 하나 둘, 탁 접어 올려요. 이렇게. 일단 공이 떠오르는 걸 보고 힘 빼고 있어요. 힘 빼고. 네. 힘 빼고요. 네. 힘 빼고요. 떠오르면 그렇죠. 힘 빼고요. 아이고 죄송. 힘 빼고요. 공을 잘 당겨봐봐요. 힘 빼고요. 공 잘 보고 힘 주고 있으면 안 돼요. 힘 빼고 있어요. 쭉 끌고 넘어가요. 스윙하면 이렇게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나요? 이게 옆면, 이렇게 돼야 돼. 옆면. 옆면 여기서 당기면 이렇게 돼야 되나, 이렇게.
네.
자, 이렇게 얼굴 가리지 말고, 얼굴 가리지 말고. 이렇게 얼굴 가리지 말고, 얼굴 가리지 말고. 발 돌려요. 자세 낮춰요. 딱 낮춰요. 들어 올려요. 이렇게 세워요. 그렇게. 숙였다가 이렇게 세워요. 그렇지. 약간 기울였다가 이렇게 세워요. 커트할 때 자꾸 이거 세우니까 자꾸 걸리잖아요. 이렇게 45도로 들어가야지. 여기서 방금 이렇게 했으면 어떻게 돼요?
앉았다 이렇게 세워요. 살짝 앉아요. 오른쪽으로. 그렇지. 살짝 앉아요. 살짝 앉아서 팔꿈치 딱 접어 올려. 하나, 둘, 셋. 아니, 공을 가운데 잘 맞춰봐봐요. 하나, 둘, 셋. 공을 맞춰가 휘둘러야 된다니까. 그냥 휘둘 공부터 맞춰갖고 휘두르요. 그렇죠. 공부터 맞춰야지. 공부터 잡아야지. 그래, 나이스. 공부터 잡아야지. 공부터. 목적지 보고 당겨요. 스윙은 됐고. 오른발 디디고. 아, 힘 좀 빼요. 힘 좀. 백스윙 할 때. 백스윙 할 때 와 그래 힘이 들어. 좀 편안하게 있다 당기면 되는데 편안하게 있어요. 오케이. 편안하게 힘 그냥 있어요. 공 좀 뜨는 거 보고 당기라니까. 그냥 막 당기지 말고. 던져 올려요. 그렇죠. 라켓 그렇게 지나가듯이. 오케이. 라켓 지나가듯이. 포인트 보면서 라켓 지나가듯이. 머리 위로. 손목 이마에 걸치게. 라켓 45도에 45도. 커트가 이렇게 가면 당연히 꽂히지. 이렇게 가야 되지, 이렇게. 이거 자꾸 이렇게 세우니까 그래 눈이 안 됐대 걸리잖아요. 45도, 45도. 대략. 왜 자꾸 라켓을, 커트인데 라켓을 왜 자꾸 세워요? 하나, 둘, 셋 당겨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른발 잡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공 넘어갈 때까지 당기는 거예요. 중간에 끊지 말고. 하나, 둘, 셋. 잡아서 쭉 끌고 넘어가 봐요. 그렇지. 잡아서 쭉 끌고 넘어가 봐요. 그렇지. 45도. 45도. 나이스. 45도. 공 넘어갈 때까지 라켓 당기고. 그렇죠. 공을 끝까지 조정해줘요. 끝까지 컨트롤 해줘요. 탁 끊지 말고. 하나, 둘, 쭉. 잡고 쭉. 그렇죠. 공 들어갈 때까지 쭉 끌어올려요. 오케이. 몸 돌리면서. 오케이, 나이스. 힘 빼고, 백스윙할 때 힘 빼요. 백스윙할 때. 공 한번 줍고 합시다. 커트 45도. 공을 못 맞추네, 공을.
공을 잘 봐요. 이래 치지 말고 이렇게 안고 가요. 안고 가요. 안고 공을. 안고 가요. 안고. 공을 가운데 맞춰야죠. 가운데. 공이 떠갖고 오는데 밑에 있으니까 제대로 안 맞잖아요. 공 지나가는 길에도 딱 막아놓고 그대로 끌고 가면 되잖아요. 이봐. 나중에 보면 나올 거예요. 치고 공이 떠가 있는데 나는 라켓이 뒤로 이렇게 밑에 쳐져 있어. 그게 아니라 커트는 당겨 올려야 되니까 밑에서 뜬 올리고, 이거는 뒤로 그대로 이렇게 빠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뒤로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고 그대로 벽 만들어요. 벽. 그렇죠. 또 쳐졌잖아요. 벽 만들어 놓고 치기 전에 쳐졌잖아, 라켓이.
아, 씨.
다시. 그대로 거기 있어. 그대로 그 상태에서 그대로 끌고 넘어가요. 또 쳐졌어. 또 쳐졌어.
아하, 치기 전에 터진다는 거죠.
라켓 쳐진다니까요. 공은 여기서 이렇게 떠가 지나가는데 나는 이래 있다가 이래 쳐져뿐다니까.
어,
치기 전에 왜 쳐져요, 라켓이? 그거 딱 있어, 지키고 있어야지. 공 가는 길을, 공 지나가는 길을 막고 있어야 돼요. 막고. 딱 막고 있어야 된다니까요. 이 쳐져보면 안 된다니까요. 딱 막고, 벽 딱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거기서 그대로 당겨요. 그렇죠. 되잖아. 그거 자꾸 라켓 쳐지니까 안 맞잖아요. 45도라니까요. 쳐지면 안 돼요. 그렇죠. 45도. 다시. 다시. 45도 당겨 올리고 그대로 라켓 옆면. 라켓 쳐진다니까. 쳐진다니까. 치기 전에 쳐진다니까. 쳐지니까 라켓이 가운데 안 맞지. 커트 45도예요. 45도. 커트를 이렇게 밀면 어떡해.
어,
커트가 이렇게 가야 되지.
음,
여기서 이렇게 가면 네트에 걸리죠. 당겨 올려요. 커트.
이렇게. 다시요. 계속 당겨 올려봐봐요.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리지 말라니까요, 이거. 이게 자꾸 이리 돌리지 말라니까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그냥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여기 자꾸 이래 하지 말라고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게 하면 돼. 나이스. 다시요. 공 잘 보세요. 숙였다가. 숙였다가 들어 올려. 그렇죠. 숙였다가 들어 올려. 그렇지. 그렇지. 그냥 편안하게 툭 던져 올리면 돼요. 잡아서. 하나, 둘, 셋. 더 머리 위로 지나간다 생각하고 또 안으로 들어가는 거죠. 당기면서 그냥 이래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가다 이래 가지 말고요. 치면서 자꾸 이렇게 돌린다니까. 여기서 치면서 자꾸 라켓을 이렇게 올린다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니까요. 공이 비나 그러면 이래 가보면은 공이 비나. 딱 옆면에 딱 이렇게 딱 해야 보이지. 그렇죠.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자꾸 이걸 또 안으로 감아버려요. 하나, 둘, 쭉. 쭉. 하나, 둘, 쭉. 그렇죠. 팔로 힘 빼고 쭉. 끌어올리고. 밑에서 끌어올리고. 끌어올리고 그대로 뒤로 빼서 스매싱 한번 때려봐봐요. 막아서. 다시 끌어올리고. 막아서. 못 막히, 공이 안 막히잖아, 지금은 공이. 잘 당겨놔놓고, 이거 잘 막아놔놓고 공이 이렇게 떠갖고 이래 오는데 툭 쳐져 있어. 틱, 여기에 뚝 맞아, 여기에 맞아, 여기에. 여기 공이 지나가는 길이잖아, 길. 길을 막아놓고 그대로 끌고 가야 되는데, 공이 이렇게 지나가는 데서 내가 툭 떨자버리니까 자꾸 여기 맞잖아, 옆 뛰기에. 라켓이 자꾸 떨어지죠, 지금. 공보다 자꾸 떨어지죠. 공은 떠가 있는데 내가 자꾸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지금. 공 지나가는 길에 딱 막고 있어요. 안 돼, 안 돼. 공이 이래 맞고 바운드 되면 이렇게 포문술 그리면서 이래 가죠. 근데 이 뜯는 라켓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여기 있단 말이에요. 여기 맞죠? 자꾸 이런 데 맞잖아요. 가운데 안 맞잖아요. 그냥 감았으면 그냥 있어요. 처지지 말고. 자, 스매싱만 쳐봐요. 스매싱만. 테이블에 들어가도록 당겨야겠죠.
딱 멈추고, 땅, 멈추고, 땅, 공 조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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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 라켓 가운데 공이 딱 들리게 딱 라켓을 딱 조준하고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래 치면 되는데 자꾸.